서울시 구로 디지털 단지역 시흥대로변 인근에 위치한 오피스텔입니다. 2021년 12월 준공 예정이고요. 지하 2층에서 지상 14층 건물로 복층형 구조입니다. 시세 약 2억 1,700만 원에서 2억 3천만 원으로 전세 임대 시에는 약 2억 원에서 2억 1천만 원, 월세 전환 시에는 보증금 약 1천만 원에서 월세 80만 원 예상됩니다. 실투자 금액 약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예상됩니다. 야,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지역 구로로 가보겠습니다. 참견 포인트 어떻게 볼까요?
네, 초역세권 입지이기 때문에 오피스텔에서 가장 중요한 역세권인지 꼼꼼하게 참견해 보겠고요. 신축 오피스텔이라는 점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또 분양가가 2억 초반대로 가능하다는 점도 함께 짚어봅니다.
네, 자세한 입지 지도를 통해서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호선 구로 디지털 단지역에 있습니다. 위치해 있습니다. 구로 디지털 단지뿐만 아니라 가산 디지털 단지 바로 인근이고요. 이렇게 디지털 단지 지금 산업단지가 두 개가 있지만 앞으로 들어오게 될 산업단지가 더 기대되는 곳이 바로 구로입니다. 인근에 광명 있죠. 바로 아래로 가면 광명, 위로 가면 신길, 뉴타운들의 가격 상승을 확인을 해보셨을 텐데 그런 뉴타운들을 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가치 상승, 가격 상승이 조금 기대가 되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일단 가장 큰 차량기지 이전의 호재까지 기다리고 있는 구로동 좀 자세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역을 G밸리라고 부르잖아요.
네, G밸리라고 부르는 이유가요. 구로 디지털 단지, 가산 디지털 단지의 준말이 구디 가디라고도 하죠.
네.
그리고 구로구 구로동, 또 금천구 가상동의 공통된 이니셜이 G다 보니까 간단히 줄여서 G밸리라고 하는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의 별칭입니다. 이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의 매물을 알려드리려다 보니까 꼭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판교 테크노밸리의 2배 규모고요. 많이들 아시다시피 90% 넘는 높은 가동률을 보이는 정말 우리나라에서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디지털 산업단지입니다.
네, 기대가 되는 참 얼마나 변화할지 저희가 청량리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잖아요. 구로도 그 변화가 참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이게 철도 부지가 개선이 되면서 거기에 스마트밸리가 들어오는 건데 스마트밸리에 뭐뭐 들어오지 하면 뭐 대규모 주거타운도 들어오고요. 업무타운도 들어오고 이제 초고층도 빌딩이 여기도 들어오게 됩니다.
네.
그만큼의 변화가 기대되는 곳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렸듯이 뭐 주거지 그리고 업무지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초고층의 건물들이 들어오다 보면 당연히 임대 수요가 뒷받침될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지금 이미 G밸리에만 현재 근로자 수를 추산해보면 약 15만 명 정도인데 서울 2020 프로젝트로 인해서 이후에는 25만 명 정도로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이제 전문가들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일대 이제 쇼핑타운도 가깝게 있죠. 아울렛이 워낙 많다 보니까 종사자들까지도 배후 수요로 자리하고 있고요. 이렇게 아울렛이나 디지털 산업단지의 종사자가 탄탄하게 배후 수요로 갖춰져 있기 때문에 오피스텔 이 매물이 더더욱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입니다.
네, 그러면 뭐 주변의 생활 여건 그리고 교통 여건은 좀 어때요?
네, 구로 디지털 단지역에서 정말 가깝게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이 역에 이제 24년이면은 신안산선이 개통되는 교통 호재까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부간선도로 지하화로 인해서 혜택받는 지역들이 여러 군데 있는데 여기도 바로 그중에 하나입니다. 지하화가 되면서 교통은 더 원활해지고요. 지하화로 확보된 지상도로에 공원이나 녹지공원이 생기다 보니까 인프라나 환경은 덤으로 더 좋아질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네, 지금 여기 서부간선도로 이제 지하화 하잖아요. 거기 가보면 정말 너무너무 복잡해요.
네.
많이 차가 밀리고 그런 곳인데 이제 그게 지하화되면 그런 것들까지도 다 불편한 지역의 불편함 이런 것들이 해소가 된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불편함을 해소해 줄 만한 여러 가지 뭐 교통 호재도 있고요. 그리고 또 개발 호재까지 기다리고 있는 게 있어요.
네, 개발 호재는요. 국내 대표 정말 많이들 아실 겁니다. 내 땡땡 회사가 새로운 사옥을 4천억 원을 들여서 이 매물 도보로 10분 거리에 지금 준공을 거의 했습니다.
<gasps> 네.
이제 입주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정말 큰 호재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부지가 워낙 큰데 이 부지의 70% 정도인 4,000평을 공원으로 만들어서 주민들과 함께 쓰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개발 호재인데 인프라, 공원 인프라까지 주민들은 덤으로 얻었기 때문에 투자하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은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 G스퀘어가 4천억 원을 들여서 이렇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근로자 수도 최소 5천 명 이상 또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게임뿐만 아니라 IT나 디지털 관련된 업체들이 계속 들어올 텐데 도보로 10분 거리기 때문에 아주 좋은 배후 수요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대기업이 들어온다. 그러니까 이제 고소득층의 수요가 되게 많이 이제 들어오겠다라는 건데 그런 분들 보면은 집을 구할 때 일단 신축을 선호하시거든요.
네. 네.
신축을 선호하는데 여기에 지금 사실 뭐 좀 노후화된 이미지들이 있기 때문에 신축 매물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근데 이 매물이 신축 매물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매물 특징 조금 짚어볼까요?
네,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이 지역의 신축 오피스텔이 워낙에 귀하다 보니까 지금 신축 오피스텔만을 기다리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주거의 쾌적성이나 공간 효율성까지 높은 복층으로 설계가 돼서 더더욱 이제 실입주자들의 선호도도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시스템 에어컨이나 스타일러까지 포함해서 풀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들어올 이 근로자들에게 인기가 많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투자 포인트와 함께 시세까지 같이 짚어주실까요?
네, 투자 포인트는 구로 디지털 단지역의 초역세권이라는 점이고요. 2024년에 신안산선이 개통이 되면서 교통 인프라도 훨씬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신축시설로 임차인 선호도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서울 시내 더블 초역세권인데 분양가가 2억 초반대라는 점도 매력적이고요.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오피스텔이라고 해서 모든 수요자가 다 몰리는 것은 아니지만 역세권이라는 점 너무 좋고요. 또 요즘에 부동산 규제가 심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오피스텔 투자에 관심이 몰리고 있는데 신축의 역세권이라는 점 때문에 관심을 좀 가져봐 주셔도 좋겠습니다. 시세는 약 2억 1,700만 원에서 2억 3천만 원이고요. 전세 임대 시 보증금은 2억 원에서 2억 1천만 원, 실투자금은 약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네, 여러분 7월에 전국의 오피스텔 거래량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규제를 피해서 오피스텔 투자 쪽으로 몰리는 건데 그러한 오피스텔 중에서도 임대 수요가 정말 탄탄한 그리고 앞으로 임대 수요가 더 늘어날 업무타운, G밸리 뭐 여러 가지 대기업들이 들어올 그런 곳에 임대 수요가 아주 넘쳐나는 곳에 신축 오피스텔 매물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김경민 매니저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서울시 구로 디지털 단지역 시흥대로변 인근에 위치한 오피스텔입니다. 2021년 12월 준공 예정이고요. 지하 2층에서 지상 14층 건물로 복층형 구조입니다. 시세 약 2억 1,700만 원에서 2억 3천만 원으로 전세 임대 시에는 약 2억 원에서 2억 1천만 원, 월세 전환 시에는 보증금 약 1천만 원에서 월세 80만 원 예상됩니다. 실투자 금액 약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예상됩니다.